오늘의 뉴스는 잠실 진주아파트 재건축 현장에서 발견된 백제와 신라시대 유물 이야기입니다. 현재 서울 송파구 신천동 잠실 진주아파트는 재건축 공사 중입니다. 하지만 일 년 가까이 착공이 들어가지 못한 상태에서 이번에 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분양에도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잠실 진주 아파트는 지난달부터 전문 업체를 선정해 공사 현장에 묻힌 문화재를 발굴 조사하고 있습니다. 조합에선 이천십육 년부터 용역업체를 선정해 지표조사 및 참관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체를 통한 조사 결과를 보니 잠실 진주 부지 내 여든네 곳 지점에서 굴착이 이루어졌으며 북동쪽, 남동쪽 중앙부를 중심으로 대략 서른여섯 곳의 굴착 지점에서 백제 및 신라시대의 문화층이 발견되었습니다. 조합 측에선 삼월 말까지 정밀 발굴 조사를 진행할 계획이며 이후 보고서를 문화재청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해당 결과에 따라 앞으로의 사업 방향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백제, 신라 유물이 나온 송파구 지역은 파면 나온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많은 유물들이 출토되고 있습니다. 백제는 육백칠십팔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그중 사백구십삼 년간 한성 백제의 도읍지였습니다. 이번 문화재 정밀 발굴 조사로 인해 연내 분양은 사실상 어렵다고 보아야 합니다. 더군다나 역사적, 학술적, 예술적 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는다면 공사기간은 더 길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시간엔 잠실 재건축 현장에서 백제 및 신라시대 유물이 발견된 이야기였습니다. 가로주택정비사업, 소규모 재건축, 자율주택정비사업 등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